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어, 대기하다 첫콜 배차 받았습니다. 전대리에서 어, 여주 가는 콜이고요. 여주 참 오랜만에 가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은 네, 사십칠 분 나오네요. 여주 도착했습니다. 어리버리 해가지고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가지고 더 걸렸네요. 네, 저는 여주 시내, 네, 여긴 여주 시내입니다. 건너편 쪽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랑 전봉동, 이쪽 길 겁니다. 이쪽 전봉동 이쪽에 아마 골프장 있어가지고 전봉동 이쪽에서 어, 콜이 뜰 겁니다. 이쪽에서 이, 이 시간대면 원래 이제 골프장 손님분들께서 좀 나오셔서 좀 단가 좋은 게 좀 있는데 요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전에 제가 있는 위치에서 좋은 콜들이 좀 떴던 것 같은데 네, 이쪽에서 콜 대기 하겠습니다. 차 받았습니다. 여주 현암동, 여주에서 여주 가는 거죠. 일부러 콜나, 콜마나로 잡았습니다. 아, 일부러 카카오로 배차를 받았습니다. 콜마나로 또 법인콜 뭐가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여기서 받았고요. 네, 삼 분, 삼 분도 안 걸리겠네요. 아직도 손님한테 이백 미터 남았으니까. 네, 콜, 콜수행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이건 미스콜인데, 아, 운전 중에 배차를 그냥 칠만 원짜리 뜨길래 배차를 받았는데 주차하고 나니까, 아, 화곡동이네요. 아, 이게 벌써 삼 분이 넘어갔고 또 악질 높은 탁송회사여가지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네요. 십 년 전에도 있던 악질 높은 콜센터인데 예전에 뺀다 그러니까 완료 치라 해버리더라고요. 아, 뺄, 자기 건 자기 거 자기네 거 해달라고. 그럼 완료 치세요 그러더라고요. 완료 치는 건 뭐예요? 스스로는 빼가고 너 손해봐라 뭐 그런 여기 그 탁송회사인데, 아, 일, 이 분이었으면 빼겠는데 너무 늦게 봤습니다. 그냥 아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 네, 음, 이건 실수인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지금 좋은 콜이 하나 떴는데 아쉽습니다. 이거 괜히 잡아가지고. 네, 그 차는 네, 이쪽에서 받았고요. 스쿠터 잠깐 타고 왔고요. 일 점 일 킬로미터인데 엄청 머네요. 네, 시간은 빠른 길로 한 시간 이십육 분 나오네요. 네, 콜수행하겠습니다. 네, 화곡동 도착했습니다. 아, 시간을 좀 많이 좀 줄이려고 했는데 한 팔 분? 아, 중간에 공사를 해가지고 아, 앞으로는 좀 미리 잡는 것도 신경을 좀 써야겠네요. 네, 여주에서는 웬만하면 가격을 잘 주니까 그냥 잡아버린 건데 완전 미리 잡은 게 미스가 됐네요. 일부러 또 콜마너 역출에서 자배를 주니까 콜마너하고 로지하고 좋은 것 좀 잡으려고 아예 카카오로 잡았던 건데 독이 됐네요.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또 랭으로 시작하는 이상한 그 찝차해가지고 아주 핸들 흔들려가지고 잠시만요. 어디지? 네, 여기 복개천입니다. 음, 건너편에도 있고요. 이거 오팔팔 종점이라고도 하죠. 여기 종점이 있어. 버스 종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까치산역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까치산역이 아니고 복개천 쪽이네요. 아, 이거 상대원으로 잘못 봤네. 대장동이네요. 어, 뭐 통화했으니까 가야지. 실수를 이렇게 많이 합니다. 네, 대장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시간은 삼십구 분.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대장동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뭐 상권 조그맣습니다. 뭐 호프집 몇 개 있고 요, 요게 다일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 요 밑에 요 조그만 거. 네, 대장동은 요게 다입니다. 일찍 오시면 배차를 받으실 수는 있어요. 일찍 오시면. 네, 이 시간대는 진짜 문이, 이때는 문이죠, 문. 여기는 삼십 분 간격으로, 어, 판, 운중동을 들렸다가 판교로 했다가, 어, 서현인가 이쪽으로 갈 겁니다. 그 반딧버스라고 심야에 움직이는 버스가 있으니까요. 이용하셔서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좋은 게 있으면 멀리 있는 콜 배차 받고 빨리 움직이는 게 좋긴 하죠. 여기선 대기를 안 할 거고요. 좋은 거 있으면, 어, 배차를 받거나 버스를 타고 나갈 것 같습니다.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중동은 가야, 운중동은 가야 뭐래도 뜹니다. 운중동 가, 지나가면서 이제 판교에서 내리는 게, 어, 맞을 것 같아요. 네, 검색, 검색해서 어, 나가겠습니다. 네, 판교역을 찍어보니까요, 굉장히 돌아갑니다. 이 시간에는 이 버스가 있어서 그냥 미금역으로 이게 더 빠르네요. 삼백십 번. 네, 여기서 미금역으로 나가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네, 정자동에서 어, 마곡동 가는 거리고요. 어, 제가 미금역에 있었는데 일 점 구 킬로미터를 자비를 줘가지고 뭔가 하고 잡았는데, 음, 요즘 하여튼 자배가 좀 이상합니다. 자동차 들어올 때 예전에는 바로 밑에 몇 킬로 이렇게 떴는데 지금 바로 안 뜨고 밑에 그 오더가 보이고 조금 있다가 보이더라고요. 하여튼 그렇게 좀 뭐 바뀌었는지 아니면 뭐 못 보게 일부러 먼저 잡고 보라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정자동에서 줬어요. 마곡동 가는 거. 네, 반딧 버스가 끊겨서 반딧버스 일 다시 일, 네, 이거 타고 환승해서 가고 있는데 환승이 천 얼마니까 뭐 버스 한번 더 탔다고 봐야 되겠죠. 네, 반딧버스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시간은, 시간은 사십이 분 걸리네요. 일 점 구 킬로미터에서 자배가 들어왔는데 착지가 좋아서 어, 아까 포장해놨는데 자곡동 하나 들어오더라고요. 어, 이, 아까 되게 막 굉장히 많으시던데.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어, 마곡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어, 마곡역은 여기 마곡나루역 하고 여기, 어, 퀸즈파크. 네, 이쪽을, 어, 발산이죠, 발산. 이쪽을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서 풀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이, 뭐 등촌동 어디 들렸다가, 어, 광명, 광, 케이티엑스 광명역 가는 콜이고요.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습니다. 아, 이거 나오는 거 너무 어렵네요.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부는데 비 올 그런 바람입니다.
네, 시간은 대략 어, 뭐 가는 길이긴 하네요. 네. 어? 네, 사십 분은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아까 뭘 해도. 네, 콜수행하겠습니다. 일직동 도착했습니다. 푸다는 신호 걸렸을 때 주위 분들 좀 한번 보고 바로 켰습니다. 어, 지금 많이, 뭐, 성동 가실 분, 가실 분 막 떠있던데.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뭐, 광명역은 간단합니다. 이쪽과 이쪽. 여기가 아비뉴 프라임인가? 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지? 주차장들, 뭐 A, B, C, D. 여기가 D, 여기가 D 주차장입니다. D. 뭐 여기 보면 다 나올 거예요. D가 조금 떨어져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끝에 어, 뭐 경복, 경복궁 있네요. 여기. 여기 음식점 이거 하나 있고요. 요 뒤쪽에 조금 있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 어디께 원두막, 원두막 있어, 원두막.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다른 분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셨나, 뭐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은 뭐 저 킥보드가 있으니까, 아, 공유기기 있으니까 그거 타고 가면 되죠. 예전에 없으니까 이제 걸어 다니려고 힘들었죠. 진짜 예전에 비하면 뭐 솔직히 엄청 쉽죠. 콜이, 콜이 지금 잘 안 받쳐져서 그러지.
예전엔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놓으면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거 막 택시 타고 가야 돼요. 버스 타고 가야 되고. 지금 공유기기들이 거의 널려 있으니까 뭐 잠깐 잠깐 타는 게 타면 되니까 그거 많잖아요. 뭐 버스도 있고 자전거, 킥보드. 그리고 호출하면 그 앞에 딱 얼마나 좋아요. 안 걸어 다녀도 되고 그 앞에 딱 호출하면 되잖아요. 큰 길 나와서. 음, 하여튼 편하긴 합니다. 네, 이쪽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후단, 이거, 이거, 후단 끝날 때 배차가 들어왔는데 번쩍했는데, 다시 후단이, 후단 한 시간 돼서 다시 켰어요. 키자마자 한 이 분, 일, 이 분 있다가 들어온 것 같은데, 예, 취소했나봐요, 그분이. 그러니까 느낌이 그래요, 그냥. 번쩍했는데, 다시 뜬 것 같아요, 느낌이. 검단이니까 취소한 모양입니다. 로지도 한 콜, 동, 그러니까 이 번쩍하는 카카오, 카카오 이거 놓치고, 번쩍하고, 로지 뭐 삼만 원짜리 오는데 이제 콜만원 팝업창이 가려가지고, 볼라 그러니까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자대에서 없어진 거죠. 어휴, 한 시간 동안 자, 놓친 거 자대 이렇게 딱 두 개 했는데, 이게 뭐 놓, 취소해서 다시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가겠습니다. 음, 뭐 방법이 없어요. 음, 센트럴 자이 아파트 건너편 그냥 이쪽에 자전거 있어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가도록 하겠고요. 아, 오백 미터? 뭐 이쪽에서 배차를 받은 것 같아요. 네, 시간은 네, 삼십팔 분 나오네요. 아, 어디야? 아, 아라동이네요. 김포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원당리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이쪽이 상권입니다. 아라동이죠, 아라동. 엄청 커졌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예전에 아라동 아무도 안 왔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연사거리. 여기, 여기부터는 이제 김포의 여기 경계선입니다. 아, 이거 한 시간에 하나 받고 이거 버스 타고 나가게 생겼습니다. 또 버스 한 시간 또 천이 번인가? 이게 당, 영등포인가 나가는 게 있거든요. 발산 육십 다시, 육십 다시, 아, 그 불로동. 잠시만요. 아유, 또 어떻게 설명하다 말았네요. 여기 옛날, 예전 원당, 원당 상권입니다. 예전에는 셔틀이 이렇게 해서 나갔어요. 음. 아니, 이분 못 타고 나가시지? 좀 아까 여기 help라고 하더니 help가 뭐지? 이렇게 빨리 간다고요? 도와달라는 거예요? 도와준다는 거예요? 네, 천이 번이 있네요. 천이 번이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 아, 나왔네요. 아, 이거 타고 나가면 안 되는데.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육백 미터. 유연사거리를 해서 김포로 해가지고 발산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투루카 여기 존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걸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막 그렇지 않아도 잘 못하는데 막 뒤, 뒤죽박죽 될까봐 못하긴 하는데, 네, 여기 투루카 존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여기도 투루카가 하나 있죠. 많이, 밑에는 많은데 위에는 다 타고 남아. 다 타고 나가지 않았을까요? 일부러 오면서 다 켜놓고 왔어요. 혹시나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들어오진 않을 겁니다. 우선 천, 천사 번을 타고 얼른 나가는 게 지금 그래도 시간 많이 안 죽이는 것 같아요. 뭐 만약에 좀 늦게 들어오면은 뭐 버스가 한 시간 뒤에 오거나 그러면 괜히 또 콜 기다린다고 한 시간 뒤면 세 시간에, 만약에 세 시고 네 시에 출발이니까 세 시니까 콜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생기니까 이제 그때부터 죽다가 이제 버스 타고 나가면 한 시간 반 이상을 죽는 겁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없어요, 콜이. 네, 발산으로 나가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마곡동, 아, 발산역. 네, 발산역에서 어, 풍무동. 네, 풍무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어, 발산역 들어가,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배차 받고 환승을 한번 하고 나왔습니다. 환승을 한번 하면 여섯 시 안 됐으니까 앞으로 한 시간이, 환승 시간이 한 시간이 늘어나죠. 저는 버스나 이런 거 환승할 때 뭐 한, 한 정거장 타고 가거나 역에 들어갔다 나오거나 그렇게 해서 환승, 환승 시간을 좀 늘리게 합니다. 일부러 안 들어가 있다가. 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네, 시간은 네, 이십칠 분. 네, 콜승 하겠습니다. 아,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날 수도 있어요. 아까 이거보다. 왜냐면 발산이나 이쪽으로 공항철도 타고 갈 수 있는 게 좀 빠르니까 날 수도 있어요. 아, 이러다가 용인 뜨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콜승 하겠습니다. 네, 여기 풍무동 도착했습니다. 어, 행정구역상 이쪽에 또 어, 풍무동하고 가깝나 보네요. 네, 풍무동 상권입니다. 풍무 사거리, 당곡 사거리. 아, 여기도 조금 있고요.
양도사거리, 풍무사거리. 어. 그리고 아까 그 유연사거리에 음, 뭐 가끔씩 콜이 뜰 때가 있는데, 아이, 이거는 어, 어찌 뜨는 거는 어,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 예, 자전거 타고 이렇게 사이길로 이렇게 가면
천이팔십일
어, 사후 목자입니다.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풍무역, 이 풍무역은 별로 그렇게 여기서 콜 뜨는 걸 못 봤어요.
천이팔십일 다시 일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음, 여기 못 봤어요. 여기는 그래도 좋은 거 잡고 나간 적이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사후역에 아우, 너무 기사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좀 그래요.
천이팔십일 다시 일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우선 신논현역으로 나갈게요. 저번에 타 이렇게 했던 건데 이렇게 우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복귀를 하든 복귀 콜을 잡든 뭐
천이팔십일 다시 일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내발산동에 이촌동 가는 어떻게 보면 그쪽 방향으로 잡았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뭐 워낙 안 타가지고 뭐 다섯 시 몇 분이면 뭐 어디든 가는 거죠. 거꾸로 가든 뒤로 가든 뭐 여섯 시 넘어가면 고려해 보지만은 다섯 시 몇 분에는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다섯 시 넘어가면 다섯 시, 여섯 시 넘어가면 지방향을 보겠는데 다섯 시 안에까지는 뭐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어디 가든. 네, 우선 신논현역으로 가서 우선 이동할게요.
천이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어디 될지 모르겠네요. 네, 잠시 후에 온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용인붕붕입니다. 아, 아까 신논현역 가가지고요. 음, 이렇게 콜이 한 두 개 들어갔는데 시간상 너무 많이 막히고 복귀 콜 기다릴 시간도 안 돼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요. 음, 오천이 번 타고 왔습니다. 첫, 어, 오늘 첫 콜 배차 받은 곳. 몇 시지? 와, 여덟 시 사십 분이네요. 네, 그쪽 어디야? 강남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영상, 영상을 찍을 수가, 찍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네, 오늘은 네, 이렇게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출은 네, 네, 요만큼 했고요. 아, 햇빛이. 네, 오늘 근무하신 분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속에 퍼지네.